안녕하세요. 오늘 배울 패턴 바로 시작합니다. 오늘은 삼의 배수에 플러스 두 코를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원하는 만큼 코 만들고 올게요. 네, 첫 번째 단은 먼저 겉뜨기 하나, 겉뜨기 하나 더 하시고 지금부터 이제 반복이 됩니다. 안, 안으로 실 돌려주시고 그대로 하나 슬라이드 해주시고 겉뜨기 하나, 겉뜨기 둘 하신 다음에 아까 그냥 슬라이드 해 넘겼던 걸로 덮어 씌워줍니다. 네. 그리고 다시 실 안으로 돌려주신 다음에 슬라이드 해주시고 두 코 겉뜨기, 그 다음에 아까 슬라이드 해줬던 코를 덮어 씌워줍니다. 다시 해볼게요. 실 돌리시고 그대로 옆으로 빼주시고 겉뜨기 하나, 겉뜨기 둘, 그 다음에 아까 슬라이드 해줬던 코 다시 덮어 씌워줍니다. 실 돌리시고 그대로 빼주시고 겉뜨기 하나, 둘, 그 다음에 세 번째 코 덮어 씌워주기. 네, 이렇게 계속 진행합니다. 그대로 빼주시고 겉뜨기 둘, 세 번째 코 덮어 씌워주고 겉뜨기 둘, 마지막 세 개 남았을 때 겉뜨기 세 개로 어, 완성합니다. 네, 두 번째 단은 첫 번째 코 겉뜨기로 해주신 다음에 모두 안뜨기로 계속 진행을 하시고 맨 마지막만 겉뜨기로 떠주시겠습니다. 이 첫 번째와 마지막 코는 음, 그 테두리라고 해야 되죠. 겉에 그렇게 잡아주는 테두리여서 모양이 들어가지 않고 계속 음, 그래서 겉뜨기를 해주는 거고, 다른 모든 중간에 있는 코들은 다 안뜨기로 진행을 합니다. 계속 쭉 떠주세요.
자, 세 번째 코는 이제 겉뜨기 하나 해주신 다음에 실을 앞으로 돌려주시고 옆으로 바늘 빼주시고 다시 겉뜨기 둘, 그 다음에 아까 넘겨줬던 걸로 덮어 씌워주기. 이게 이제 반복이 됩니다. 실 돌리시고 빼주고 겉뜨기 두 개, 그 다음에 아까 넘겨줬던 코 덮어 씌워주기. 이게 첫 번째 단과 똑같은데 그 순서만 조금, 시작하는 순서만 조금 차이가 있고 같은 방법으로 진행이 됩니다. 네, 쭉 계속해서 떠주시고 이미 패턴을 익히신 분들은 넘어가 주셔도 되겠고, 혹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비디오 속도, 어, 천천히 하시고 봐주시면서 함께 떠주시면 되겠어요. 네, 패턴의 마지막 단 이제 겉뜨기 하나 해주고 모두 안뜨기, 두 번째 단과 똑같습니다. 두 번째 단처럼 다 안뜨기 해주시고 마지막 코만 겉뜨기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. 쭉 진행하고 올게요. 네, 마지막 코 하나 겉뜨기 해주시고, 자, 이제 제가 보여드렸던 네 단이 반복이 계속 됩니다. 반복을 했을 때 이 무늬가 나오는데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음, 네, 앞뒤가 다 너무 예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